캠핑장을 예약하실 때 실제와 다른 사진 때문에 실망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사진만 보고 예약했는데 막상 가보니 낡고 불편한 시설에 환불도 안 된 경험 있으시죠? 최근 캠핑장과 자연휴양림 예약 플랫폼을 통해 소비자 피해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이용자 46%가 캠핑장 사진이나 설명이 실제와 달랐고 위약금과 관련된 설명도 다르게 안내돼 불편을 겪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 포함하면 무려 70% 이상이 플랫폼에 게시된 정보와 실제가 달라 실망한 적이 있다고 답했죠. 한 캠핑 이용자의 후기를 들어보면 온라인에서 깔끔해 보이는 사진을 보고 예약했는데 실제 가보니 사진 속 식탁과 소파는 없고 창문은 허술한 커튼으로 가려져 있었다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낡고 고장난 난로, 청소가 되지 않은 장판과 냉장고 때문에 불쾌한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 알고 계시나요? 기존의 약관은 중개 플랫폼이 거래를 중개할 뿐 책임은 없다고 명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플랫폼은 자신들이 단지 중개자일 뿐이라며 책임을 회피해왔죠. 캠핑장과 소비자 간 분쟁이 생겨도 플랫폼은 책임을 지지 않으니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되어 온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공정거래위원회가 나섰다고 하는데요. 공정위는 최근 캠핑장과 자연휴양림 예약 플랫폼의 약관을 심사한 결과 불공정한 약관 121개를 적발하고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플랫폼에 게재된 사진이나 설명이 실제와 다를 경우 플랫폼이 이를 관리하고 책임지도록 약관을 변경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이는 사진과 실제가 달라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 플랫폼에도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근거가 생긴 첫 사례입니다. 뿐만 아니라 휴대폰 분실이나 시설물 훼손에 대한 책임을 이용자에게만 전가하는 조항도 개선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캠핑장이나 휴양림에서 분쟁이 발생할 경우 소비자들은 플랫폼에도 책임을 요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공정위는 이런 시정 조치가 캠핑장뿐 아니라 펜션, 호텔 등 다른 숙박업계에도 확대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캠핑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는 예약할 때 캠핑장과 플랫폼에 책임지는 약관이 적용되니 조금 더 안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진과 실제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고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캠핑장 예약 플랫폼의 책임이 강화되어 소비자들이 더욱 믿을 수 있는 정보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